안녕하세요. 블록체인 Insight by Keywest의 Keywest입니다. 오늘은 키웨스트의 생각, 시간은 모두에게 공평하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해서 내년이죠. 일월 일일에 나 자신에게 그 일 년간의 시간을 잘 보냈느냐라고 자문했을 때, 그래, 시간을 너무 알차게 잘 보냈어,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가진 것이 만약에 시간밖에 없다. 나는 가진 돈도 없고 크게 남들보다 많이 배우지 못했고 가정환경이 좋지 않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사람마다 그 처한 여건들은 다르니까요. 그렇지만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것 중에 하나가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시간을 귀중하게 잘 사용하는 것에 따라서 나의 미래가 많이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을 제가 몸소 체험한 사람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십 년 전에 페이스북에 올렸던 내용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까요? Never give up on a dream just because of the time it will take to accomplish it. The time will pass anyway. Earl Nightingale이라는 분이 말씀해 주신 문구고요. 외국에서 누가 올려주신 거를 제가 그때 우연히 발견하고 너무 좋은 문구라서 제가 십 년 전에 제 자신이 다짐을 하면서 이천십삼 년도 일월 일일경에 올리지 않았었나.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해석을 먼저 직역에 가깝게 해보면요. 꿈을 이루는데 걸리는 시간 때문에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시간은 어차피 지나갈 것이니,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잘 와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의역을 한번 해보면요. 꿈을 이루는데 시간은 많이 걸린다. 하지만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해서 꿈을 포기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아마 조금 더 와 닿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해주신 분은 천구백이십일 년에 출생한 얼 나이팅게일이라는 남자분이고요. 라디오 진행자였다고 하고요. 이분은 그 당시에도 벌써 한 백 년 전 정도 되는데 특히 영업사원 분들한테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책이 아닌 레코드판으로 녹음을 해서 전달하기도 하고 강연을 했던 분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참 신기한 일이죠. 천구백이십일 년, 백이 년 전에 출생한 얼 나이팅게일이란 분이 말씀하신 내용이 백 년이 지난 지금에도 저희한테, 특히 저한테 이렇게 와닿는 것을 보면 상당히 의미가 있는 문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도 새해에 여러 가지 결심을 하실 텐데요. 여러분들이 동등하게 주어진 시간을 잘 나누고 또 쪼개서 일 초도 허투루 낭비하지 마시고 나의 발전을 위해서 시간을 누구보다 알차게 사용하는 그런 블록체인 Insight by Keywest의 구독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블록체인 Insight by Keywest의 Keywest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보다 안정적이고 전략적인 투자로 나아가게 해줄 KEYWEST 투자 인사이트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십사 년 팔월 구일 KEYWEST 투자 인사이트는 주식 투자자들에게 키웨스트가 직접 만들고 분석한 자료를 독점 제공하기 위하여 재테크 카테고리 내 유료 콘텐츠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KEYWEST 투자 인사이트 채널을 통해 키웨스트는 실시간 시장 동향, 깊이 있는 분석, 그리고 투자 전문가의 비법을 담은 독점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실무 경험과 국내외 기업체 방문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정보를 주 오 회 이상 업로드합니다. 지금 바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KEYWEST 투자 인사이트 채널을 구독하시고 키웨스트만의 탁월한 분석을 매일 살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파트너 KEYWEST 투자 인사이트가 함께합니다. 앞으로도 키웨스트의 유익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KEYWEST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KEYWEST 유튜브 서포터스에 가입하시면 KEYWEST 채널의 서포터스 회원 전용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훈 디지털 경제협의회 사무국장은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케이비에스, 와이티엔 등 뉴스 출연을 통한 공익적 자문활동, 국회 입법 지원, 칼럼 기고, 블록체인 등 경제 강의, 투자 관련 유튜브 콘텐츠 제작, 유튜브 비투슈와, 박작가 크립토연구소, 정법전 티비, 블록체인 타임즈, 코인 투자학교, 웅달 책방 출연 등 다방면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블록체인 투자 관련 도서 KEYWEST 디지털 자산 투자를 출간했으며 투자 과정에서 직접 겪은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 개미를 대표하는 일에 앞장서고 계십니다. 아울러 KEYWEST 칠십칠의 대표로서 투자 분석, 교육, 컨설팅 및 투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키웨스트는 아모레퍼시픽 사내 장학생으로 성균관 글로벌 엠비에이를 이천십이 년 수료하였으며 식스시그마 마스터 블랙벨트 자격을 일 위의 성적으로 취득하였고 사내 공식 컨설턴트로서 부문별 임원진의 혁신 활동을 지원하였습니다. 또한 교육을 통한 인재 육성에도 각별한 애정을 갖고 있어 교육기관, 자선단체 등 다양한 곳에 기부도 지속하고 있습니다. 혼란스럽고 어려운 암호화폐 주식시장에서 나홀로 투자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전 세계를 직접 누비며 해외 기업을 조사하고 저명한 컨퍼런스 등에 직접 참여하는 검증된 투자 분석 전문가 KEYWEST에게 도움을 요청하셔서 성공으로 가는 투자 방법을 배우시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는 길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시길 기원합니다.